창립 사십 주년을 맞은 온타리오주의 필 한글 학교가 어린이날인 지난주 토요일 학예회를 열었습니다. 이채민, 이지민 자매의 고향의 봄 연주에 이어 유치원부터 이 학년 어린이들이 귀여운 율동을 선보이고 부모님과 함께 한글 알파벳 노래를 불러 큰 인기를 모았습니다. 고학년은 K-pop 댄스를 선보이고 피리 연주와 태권도 시범도 있었습니다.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연극 콩쥐팥쥐였습니다. 이 연극을 위해 학생들은 직접 소품과 배경을 만들어 장식하고 오랜 시간 연습으로 실감나는 연기를 전해 큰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. 이외에도 한글학교 측은 공로상과 개근상, 모범상 등을 시상하고 참석자들은 지난 사진 영상을 보며 추억을 나눴습니다.